오늘 본문은 신자의 거룩한 삶, 성화에 대한 말씀입니다. 근데 바울 사도가 신자의 성화를 증거하는 방식을 우리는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로마서 8장 서두부터 그리스도인이 어떤 존재인지를 바울은 증거합니다. 신자는 예수 믿는 자이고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신자는 결코 하나님의 정죄를 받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셔서 율법을 지키게 하시고 십자가에서 저들의 죄를 대속하여 죽게 하심으로 율법이 연약하여 할 수 없는 죄인의 구원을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신자가 영생과 부활의 소망을 가진 증거로 그 안에 성령을 거하게 하셨습니다. 따라서 신자는 육신을 따르는 자가 아니라 성령을 따르는 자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증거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이 그러므로의 의미를 우리는 이해해야 됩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은혜로 어떤 존재가 되었는지를 아느냐? 그리고 어떤 소망을 품게 되었는지를 아느냐? 그렇다면 너희가 어떻게 살아야 하겠느냐? 이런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아 영생과 부활의 소망을 가진 자는 그에 걸맞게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을 제가 다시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바울의 증언처럼 우리는 구원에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에 빚진 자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믿어 죄의 종에서 의의 종으로 신분이 변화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의 신분에 걸맞게 살아야 됩니다. 육신에 져서 육신대로 살면 안 됩니다. 우리는 몸의 악한 행실을 죽이고 하나님의 그 뜻을 따라서 살아야 합니다. 즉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성숙한 신자가 걸어가야 될 거룩한 삶, 성화입니다. 자, 그런데 신자의 성화와 관련해서 우리가 한 가지 유의해야 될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예수를 믿어 거룩한 존재가 되는 것과 실제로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우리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거룩한 존재가 되었다라는 표현들이 나옵니다. 히브리서 10장 10절 말씀입니다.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자, 히브리서 기자가 말하는 거룩함은 삶의 거룩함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죄악으로 인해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던 존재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받는 거룩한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즉 히브리서 말씀은 삶의 거룩함이 아니라 신분의 거룩함을 증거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사랑받는 거룩한 존재가 되었지만 우리 안에는 여전히 옛사람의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날마다 육체의 소욕이 일어나는 것을 경험합니다. 이와 관련하여 바울은 자신의 육신 안에 선한 것이 없다라고 증거한 바 있고, 내가 원하는 선은 행치 않고 원치 않는 악을 행한다라며 한탄한 바가 있습니다. 과거 예수 믿기 전에 우리는 다 죄의 종으로 살았습니다. 그래서 육신의 욕심이 이끄는 대로 우리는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안에 영적 싸움과 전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 자연스럽게 밥 먹듯이 자연스럽게 죄를 지으며 살아갔던 것이지요. 하지만 예수를 믿어 구원받으면 달라집니다. 우리 안에 성령의 역사와 육체의 소욕이 맞싸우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이러한 맞싸움은 신자가 거룩함을 위하여 피할 수 없는 영적 전쟁입니다. 이러므로 주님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신자의 성화에 대해 몇 가지 중요한 가르침을 주고 계십니다. 먼저 주님은 성화가 한순간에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일생 이루어가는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본문 13절을 보면 이 시제가 현재 진행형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이 말은 로마 성도들이 날마다 몸의 행실을 죽여야 하고 그 일을 계속 일생 감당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을 성품을 담는 이 신자의 성화는 어느 날 한순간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일생 계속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자의 완전한 성화는 이 땅에 이루어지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서 우리는 완전한 몸의 구원을 이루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님 재림하실 때야 몸의 구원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땅에서 우리의 완전한 성화는 일어날 수 없습니다. 바울 같은 사람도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하였다라고 증거합니다. 그도 몸 안에 일어난 육체의 소욕을 경험했고 그것을 쳐서 하나님 뜻에 복종시키는 일을 날마다 계속했다는 것입니다. 그런 과정을 통하여 사도 바울도 예수님의 아름다운 성품을 닮아간 것이지요. 사실 이러한데도 어떤 사람들은 신자의 완전한 성화가 이 땅에 가능하다 주장합니다. 특별히 성령 세례라는 신비 체험을 통해서 어떤 죄의 유혹도 물리칠 수 있고 하나님 말씀에 100% 순종할 수 있다, 그렇게 주장합니다. 그러나 이런 주장은 비성경적인 주장입니다. 만일 이런 주장이 맞다면 우리는 예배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이 특별한 성령 세례 받기 위하여 산으로 가고 기도로 가고 그래서 간절히 기도해야 될 겁니다. 한번 특별한 성령 세례 받으면 성령 충만해져서 죄의 유혹 다 물리치고 말씀에 100% 순종하는 예수님의 모습을 완전히 닮아갈 수 있다면 그 일을 먼저 우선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그런 일은 성경이 증거하는 일이 아닙니다. 그런 일은 일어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구주로 믿어 구원받는 순간부터 성화를 시작합니다. 날마다 육체의 소욕을 죽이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기로 몸부림치는 것입니다. 예수 믿기 전에는 그런 일이 불가능했어요. 육체의 소욕에 무조건 죄의 종이니까 복종해야 됩니다. 그러나 이제는 죄의 종에서 의의 종이 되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육체의 소욕을 물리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걸 날마다 날마다 해야 된다는 것이죠. 신자의 성화에는 왕도가 없습니다. 한 번의 신비체험, 한 번의 성령세례, 성령세례는 귀한 것이죠. 하지만 성령세례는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우리가 완벽하게 성화될 수 있다, 그걸 제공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날마다 몸의 행실을 죽이고 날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하여 힘쓰기를 원하십니다. 그럴 때 우리는 예수님의 거룩하심을 닮아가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주님은 성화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이루어진다고 말씀하십니다. 자, 바울이 말하는 대로 신자는 육체를 따르는 자가 아니라, 육신을 따르는 자가 아니라 성령을 따르는 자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본문에서 권고합니다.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신자가 육신대로 사는 것은 육신의 욕심과 정욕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고, 이건 죄를 짓는 것이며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육신대로 사는 것의 반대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로마 성도들에게 성령의 감동으로 로마서를 써 보낸 이유가, 목적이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사는 것이 성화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율법을 주셨죠. 율법을 주신 목적은 율법을 지켜 거룩하게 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시내산의 언약을 맺어 거룩한 백성의 신분이 되었지만 그렇다고 실제적으로 그들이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은 아니잖아요. 실제적으로 거룩하게 살아가도록 그 삶의 지침으로 율법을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 사람들을 통해서 성경을 주신 목적도 같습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성경을 주신 목적을 이렇게 증거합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각 사람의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이지만 신자가 성화되는 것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신자는 하나님 말씀을 거스르는 육체의 정욕을 매일 부인해야 됩니다. 또 세상의 유혹과 마귀의 공격과도 매일 맞서야 합니다. 그리고 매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하여 힘써야 합니다. 이것이 신자의 거룩함을 위한 영적 싸움입니다. 우리는 구원과 관련하여 하나님의 은혜에 전적으로 빚진 자입니다. 나의 어떤 자격, 공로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저 회개가 일어나게 하고 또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게 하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은혜와 사랑의 빚진 자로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그 첫째가 육신대로 살지 마라. 몸의 행실을 죽여라. 매일매일 이런 일을 반복해라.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라. 하나님은 그것을 우리에게 요청하십니다. 어떤 사람이 육체의 소욕을 따라 매일 살아가면서 회개의 어떤 모습이 전혀 나타나지 않는다. 그렇다면 그 사람 믿음과 구원은 의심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매일 육신대로 살지 않기 위하여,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 위하여 몸부림치게 됩니다. 예수님도 그러하셨습니다. 예수님도 이 땅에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셨습니까? 여러 차례 마귀가 직접 유혹하고 시험했지만 물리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 그렇게 선포하시고 그렇게 사셨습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힘쓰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는 예수님의 아름다운 성품을 닮아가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주님은 성화가 성령의 도우심으로 이루어진다고 말씀하십니다. 바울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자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증거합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리고 바로 13절에서 이렇게 증거합니다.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여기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산다라고 하는데 이 영이 무엇입니까? 몸의 행실을 죽이는 영은 문맥상 성령님임이 분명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신자의 성화는 신인, 하나님과 인간의 협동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지만 구원받은 자로서 예수님의 거룩함을 닮아가는 성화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어 내가 말씀에 순종하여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자의 성화를 바르게 이해하는 것이죠. 곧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육체의 소욕을 죽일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나는 그 힘을 의지하여 육체의 소욕을 죽입니다. 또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말씀에 순종하도록 나를 도우시고 나는 그 도우심을 힘입어 말씀에 순종합니다. 이것이 신자의 성화를 바르게 이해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신자의 성화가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는다라는 것을 증거하는 말씀이 많습니다. 특별히 빌립보서 말씀을 제가 소개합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바울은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그렇게 권고합니다. 여기 구원은 칭의가 아니라 성화입니다. 왜냐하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이미 예수 믿어 구원받은 자이기 때문이지요. 우리는 이미 구원받았지만 아직 완전한 구원에 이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미 받은 구원을 가지고 완전한 구원을 이루어가는 과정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우리가 예수님의 성품을 닮는 성화는 구원을 이루어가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너희 구원을 이루라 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신자의 성화를 이루는 비결을 바울은 이어서 이렇게 증거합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다. 곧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셔서 우리가 거룩한 성화를 이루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 가운데 말씀 생활과 기도 생활이 균형 잡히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설교를 경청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기도 중에 그 말씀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됩니다. 물론 우리는 말씀 생활을 통해서도 말씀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을 받지요. 또 기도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지요. 그러나 일반적으로 우리는 말씀 생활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고 기도를 통하여 말씀에 순종하는 능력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말씀을 깨닫는 것도, 말씀에 순종하는 것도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의 역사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전에 어떤 특정 상황에 순종하는 것에 실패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게 참 순종이 어렵다. 인간관계에 있어서 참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을 품어주고 사랑하는 거, 나는 그게 참 안 된다. 그 외에도 또 잘 되는 사람 부러워하고 시기 질투하고 이런 거 하나님 기뻐하지 않지만, 나는 이게 잘 안 된다. 각자 연약함이 다 있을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것인 줄 믿사오니 주여 내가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나아가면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전에는 실패했던 것들을 우리는 성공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거룩함을 닮아가는 것이고 신자의 성화를 이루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예수를 믿음으로 이미 구원받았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의 구원은 완전한 구원이 아닙니다. 성경은 아직 몸의 구속함을 받지 못했다라고 증거합니다. 즉 부활을 아직 경험하지 못했다는 것이죠. 우리 몸의 구원까지 일어날 때 우리는 완전한 구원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안에는 여전히 옛사람의 잔재가 있습니다. 그래서 육체의 소욕이 불뚝불뚝 일어나는 욕심과 정욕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는 경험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육체의 소욕을 따라 행하고 그래서 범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연약하여 범죄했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것이 아닙니다. 너무 낙심하고 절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죄를 짓는 것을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는 것도 문제지만, 죄를 지었다고 낙심하고 절망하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다 라고 한탄하는 것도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사실 범죄하여 하나님의 영광 가렸다고 낙심하고 절망하는 그 자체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입니다. 불신자는요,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 때문에 낙심하고 절망하지 않아요. 이런 핑계 저런 핑계 다 되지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한 것 때문에 낙심하고 절망하고 괴로워하는 것입니다. 이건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또 다른 증거가 되는 것이에요. 신자의 성화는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나서 마음 아파하는 것으로 끝나면 안 됩니다. 만일 우리가 범죄한 이후에 또 죄를 지었네, 너무 가슴 아프고 마음 아프다 라고 한순간 괴로워하는 것을 끝낸다면 같은 상황에서 또 범죄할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삶은 견고한 진이 되어서 우리의 영적 성숙을 가로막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범죄했을 때 괴로워하는 것과 더불어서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우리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또 여러분이 어느 부분에서 약점이 있는지, 어떤 상황에서 잘 넘어지는지를 주의 깊게 살펴서 그런 상황에 처하지 않도록, 그런 상황을 빨리 벗어나도록 노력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가 지은 죄를 미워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미워하신 일을 내가 저질렀을 때 나도 이 일을 미워하노라, 그렇게 선포해야 됩니다. 더 나아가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내 힘으로는 하기 어렵지만 성령님이 도와주시면 할 수 있습니다. 나를 도와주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이 악한 행위를 다 내던지게 하시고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신뢰하고 의지하고 나아갈 때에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우리를 도우셔서 말씀에 순종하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저는 신자의 성화를 등산하는 것과 비슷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등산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마음에 맞는 분들과 산 정상에 올라서 그 높은 데서 다 경치를 바라보고 소리 지르고 그 기쁨을 잘 아실 거예요. 그런 기쁨을 생각하면서 또 이렇게 마음을 맞춰서 올라가는 여정이 참 행복하다. 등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경험들이 있을 텐데요. 신자의 성화도 그런 거예요. 등산할 때 다 처음부터 정상에 올라갈 때까지 그냥 좋은 마음, 어려움 없이 올라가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일행 중에 한 사람이 너무 지쳐서 좀 쉬었다 가자. 그래서 잠시 멈출 때도 있고요. 또 가다가 돌부리에 걸려서 살짝 넘어지기도 하고, 또 가파른 길을 올라갈 때는 잠깐 미끄러져 내려오기도 하고 그런 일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등산의 즐거움을 포기합니까? 그 정상에 올라가서 밑을 바라보고 소리 지르는 그 기쁨을 포기할 겁니까? 등산 좋아하는 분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잠시 쉬었다 다시 털털 털고 또 사람 손 붙잡고 다시 올라갑니다. 우리 성화의 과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영적인 침체 가운데 성장이 없는 것 같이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예배의 기쁨이 없고 또 기도해도 응답이 없는 것 같고 이럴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건 아니에요. 성화의 삶을 포기할 이유는 없습니다. 더 나아가 넘어지고 실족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과 가릴 때도 있습니다. 마음 아프죠? 괴롭죠? 그러나 포기할 필요가 없어요. 회개하고 다시 말씀에 순종하도록 성령님 도와주옵소서 결단하고 나아가면 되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조금씩 조금씩 우리 지체들과 더불어서 예수님의 아름다운 성품을 담는 정상으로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이 일을 일생 계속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혼자서 성도의 성화의 길을 걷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도우십니다. 성령의 도우심을 의지하십시오. 몽의 행실을 날마다 죽이고 날마다 말씀에 순종으로 나아가십시오. 우리가 그렇게 성령님을 의지하고 나아가면 조금씩 조금씩 우리의 육체의 욕심을 내려놓을 수 있고 더 순종할 수 있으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우리의 모습 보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런 우리에게 풍성한 은혜와 복을 내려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레위기 말씀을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하신 다음의 말씀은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오늘은 특별히 성찬 예식이 있습니다. 성찬 예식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확인하는 예식이고 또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로 결단하는 예식입니다. 오늘 예식을 통해서 내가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다는 사실을 다시 굳건하게 확인하시고 내 안에 예수님 모신 자답게 예수님의 거룩하신 성품을 담는 자로 살겠습니다. 결단하는 은혜의 자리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구원의 은혜에 빚진 자로서 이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날마다 성령을 의지하여 육체의 욕심을 죽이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거룩함을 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다 일어나셔서 우리 결단 찬양 부르겠습니다.
신실하게 진실하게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하나님 나의 마음, 하나님 나의 마음 만져주소서. 하나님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하나님 나의 기도, 하나님 나의 기도 들어주소서. 하나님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성찬 예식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것에 대하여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은혜에 빚진 자 하나님의 자녀답게 날마다 성령의 도우심을 의지하여 몸의 행실을 죽이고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삶을 통하여 예수님의 거룩함을 닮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하심과 교통하심이 날마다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여 몸의 행실을 죽이고 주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예수님의 거룩함을 닮기로 결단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의 삶의 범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